삼 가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은 매년 연 일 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일 학기 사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내용은 유치원 교육과정 운영시간 및 교육과정 운영계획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 공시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교육과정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이 확인됩니다. 누리과정 운영 시간은 교육과정 운영계획에 작성한 내용과 같이 누리과정을 운영하는 일 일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합니다. 십 분 단위로 입력이 가능하며 유치원 교육과정 교육부 고시에 따라 일 일 교육과정 시간은 네다섯 시간 내 운영시간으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운영시간 초과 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 팝업 메시지가 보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유치원 운영계획, 가정통신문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운영시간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명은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자료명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삼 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자료가 조회됩니다. 연간 교육과정 편성 계획안의 교육과정 운영계획 파일 작성 방법은 교육과정 운영계획에 관해 연간 계획을 업로드합니다. 유치원 교육과정 편성 운영의 방향, 교육 목표 및 교육 중점, 영역별 목표 및 내용, 교육과정 운영 지원 평가 계획을 포함하여 작성하고 운영계획이 변경된 경우 변경된 운영계획을 공시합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등록합니다. 파일명은 이천이십이 땡땡 유치원 교육과정 운영계획으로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첨부 파일은 각 파일당 삼십 메가바이트 이하로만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파일 업로드는 한글, 워드, 엑셀 또는 피디에프 파일로 탑재 가능하며 파일 업로드 시 파일에 개인정보가 포함된 교육과정 운영계획 파일을 업로드할 경우 파일 업로드가 제한될 수 있으므로 업로드 전 개인정보 포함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 소지 자격, 교사의 총 경력, 호봉, 포상 내역 등을 포함하는 것을 해당 정보 주체가 개인정보 공개에 동의한 경우가 아니라면 개인정보보호법 제십오 조에 의거하여 개인정보를 제외하고 업로드해 주셔야 합니다. 개인정보가 포함된 파일을 업로드할 경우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되어 법적인 조치를 받을 수 있으니 반드시 개인정보 포함 여부를 확인하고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아사진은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인 얼굴 부분을 가리고 공시하거나 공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교사의 성별, 소지 자격, 총 경력 등 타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 알 수 있는 정보인 이름과 성, 기타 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성별, 소지 자격, 총 경력은 삭제 처리하고 이름 석자는 모두 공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파일 업로드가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하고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운영위원회 심의 자문자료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연간 교육과정 편성계획안 필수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삼 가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